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 이제 모세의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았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리고 그 뒤를 이은 이삭과 야곱, 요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잘 흘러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셉 이후로 하나님의 역사가 마치 멈춘 것과 같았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애굽에 일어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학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컴컴한 어둠과 같은 그런 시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자손 번성의 약속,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참 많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던 그 약속을 찬찬히 그 400년의 시간 동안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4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난 이후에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모세라는 한 인물을 세워주셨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고 그리고 그들을 40년 광야 생활 동안 이끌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 앞에 입구까지 안내하는 그 역할들을 맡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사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약속의 땅 얼마나 들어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지 못하도록 막으셨죠. 왜 그랬습니까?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므리바 물 사건이라는 것인데요. 민수기 20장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 때 그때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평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실 물을 주기 위해서 모세에게 명령을 주시는데 민수기 28절을 보시면요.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지팡이를 손에 쥐라. 지팡이를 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이제 역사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뭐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여기 반석이 하나 있는데 이 반석을 보고 명령을 하면 이것이 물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축들을 먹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문을 보면요, 이 반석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요, 바위 틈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반석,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사이에 틈이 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얘기하신 거냐면 모세에게 저기 틈인 바위에 있는 틈을 향해서 물이 나와라 라고 얘기를 하면 거기에서 물이 콸콸콸 쏟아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온 회중이 이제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모세가 만약에 이제 그대로 해서 이제 뭐 말씀만으로 바로 그 자리에서 콸콸콸 물이 쏟아져 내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께서 정말 대단하신 분이구나. 이렇게 말씀만 하셔도 바로 물이 나오는구나. 우리에게 먹여주시는구나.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크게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고 계시다, 아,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또 고백하게 되겠죠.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이 명령에 그대로 순종을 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민수기 20장 9절부터 11절을 보면요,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두 가지가 있었죠. 한 가지는 순종했는데 한 가지는 순종을 안 했다는 거죠. 하나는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잡으라고 했는데 그 지팡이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그냥 반석에 물이 나오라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그치면서 뭐라 했던 거죠. 반역한 너희여, 우리가 반석에서 물을 내어 너에게 마시게 하랴 라고 분노해서 얘기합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먹여주시고 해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내내 바로 그와 같은 모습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하시지도 않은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해서 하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 행동을 추가하죠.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두 번 치면서 물을 내게 했다라는 거죠. 이거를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보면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물이 없어서 불평할 때 이 반석을 쳐서 물을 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바로 이와 같은 경험들을 생각하고 이제 홧김에 바로 이와 같은 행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원래부터 물을 마시려고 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물을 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벌을 내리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죠. 민수기 20장 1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12절에서 말씀하시듯이 모세의 불순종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리는 불경스러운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민수기 13장 14장에 걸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탐 사건, 그 내용이 나오죠, 그죠? 당시 가나안을 눈앞에 목전에 앞두고 12지파 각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가지고 12명의 정탐꾼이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보고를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은 그 땅의 거민들이 너무나 강해서 우리는 정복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동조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께 세우신 지도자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불순종의 죄를 저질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그때 당시에 어른들, 20세 이상의 어른들은 다 하나님께 패역한 불순종의 죄를 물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다가 결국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시죠.
그래서 당시 이제 가나안 땅에 새롭게 들어가 40년이 지나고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2세대들인 거죠. 그때 당시에 20세 이하였던 사람들이 이제 자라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되게 중요한 교훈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한 가나안 땅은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허락된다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절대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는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 모세조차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40년 동안 모세는 딱 요때 외에는 실수한 기억이 없어요. 늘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한 대로 늘 능력을 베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그렇게 잘 어린아이 다루듯이 그렇게 데리고 왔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 한 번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벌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의 약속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진다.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여호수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이라는 큰 사명을 부여받은, 어떻게 보면 모세보다 더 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직면해 있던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가장 하나, 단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절대적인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난 이후 지도자 부름받은 여호수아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렵고 떨리지 않았겠습니까? 이제까지 든든한 믿을 구석이었던 영적인 지도자 모세가 사라졌습니다. 평생을 자기가 이때까지는 모세가 행하는 여러 가지 기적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행하시는 그 능력들을 보면서, 이야, 내가 섬기는 이 영적인 지도자 모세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만 믿고 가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문제도 아니겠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세가 죽고 하나님의 또 벌을 받아서 모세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얘기하고, 바로 자기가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고 정복 전쟁을 하고 정착시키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걱정되고 두렵고 불안한 마음들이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계속 이야기하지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위로하시고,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강조하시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
특별히 5절 6절을 보십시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러분 또 7절을 보시면 7절 앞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또 9절을 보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모세가 두렵고 떨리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이미 40년 전에 믿음으로 이 땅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라고 고백했던 여호수아이긴 했지만 그때는 그때고 그때는 자기가 지도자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자기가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영적인 부담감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떨리는 거야. 야, 가나안의 족속들 더 강해졌을 건데 어떻게 이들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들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비결을 얘기하시죠. 이게 바로 절대적인 순종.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온전히 순종할 때 바로 그와 같은 것들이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는 거죠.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7, 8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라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표현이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생각 저 생각, 여기 세속적인 생각들을 눈에 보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면 네가 이 가나안 정복전쟁 승리하게 될 것이고 약속한 가나안 땅이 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7절 8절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율법에 순종하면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가나안 땅에 승리하게 될 것이다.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뭘 하게 된다고요? 형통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형통하게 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형통이라는 단어가 샤칼이라는 단어입니다. 샤칼이라는 단어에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현세적인 복, 물질적인 복, 예를 들면 성공하다, 잘되다, 이렇게 현실에서 복을 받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지혜롭게 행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이 어떤 삶을 사느냐? 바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산다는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절대 자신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형통한 삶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현세적, 물질적인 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대적들과 싸우고 이기고 그 땅을 정복하고 자기들로 만드는 이 현실적인 복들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지혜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참된 형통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형통의 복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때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재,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 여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또 우리의 자녀들, 후손들, 다음 세대들이 바로 이와 같이 세상의 헛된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형통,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호수아가 이끄는 가나안 정복 전쟁, 여러분 그 순종의 결과가 어땠는지를 우리는 두 가지 이 전쟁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첫 번째는 여리고성 전쟁. 여리고성은 그 당시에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싸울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무기조차도 제대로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결국은 이기게 하셨죠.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7일 동안 너희들이 매일 한 바퀴씩 돌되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아라. 근데 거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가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큰 함성을 지르면 여리고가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렇게 순종했더니 여러분, 무너져 내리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전쟁에서 그 뱅뱅뱅 돈다고 <laughs> 소리 지른다고 어떻게 그게 무너집니까? 난공불락의 요새가. 그런데 무너졌잖아요. 왜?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와 함께 하시고 그 안에 있는 여리고성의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쳐 주시기 때문에 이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순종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있는 아이성 전투는 어땠습니까? 군사 몇천 명만 있으면 이길 수 있는 너무나 작은 성이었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만 먹으면 그냥 정복할 수 있는 작은 전투. 이미 여리고성 전투를 이겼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대단한 소문이 벌써 이 아이성에 전달이 되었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철저히 패배를 했습니다. 왜? 유다지파 소속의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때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약간의 전리품을 챙긴 것이죠. 우리가 주일에도 얘기했듯이 진멸에는 이 헤렘이라는 진멸 사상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죠. 안에 내용이 첫 번째는 생명 있는 모든 것은 다 죽여야 되고, 두 번째는 불에 타는 것은 모두가 태워버려야 되고, 세 번째 불에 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창고에 드려야 되는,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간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명령을 어기고 전리품을 취해서 자기가 몰래 감추는 죄를 범한 거죠. 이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가 실패한 겁니다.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한 명의 불순종은 곧 이스라엘 공동체의 불순종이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결국 아간을 나중에 이 죄를 물어 처벌하고 난 이후에야 결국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바로 그런 거죠. 가나안 정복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는 거에 달렸다. 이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앞에 있는 모든 삶의 문제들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해결해 주신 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믿고 나아갔던 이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배경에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보면 3절 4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내가 모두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하시면서 그가 밟는 모든 곳이 이미 그들에게 주어진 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3절에 보시면 마지막에 너희에게 주었노니라고 과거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아직까지 싸움도 안 하고 그곳에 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그 땅이 이스라엘의 소유라고 얘기를 하신 것이죠. 이미 다 주어져 있는 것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 땅을 그냥 밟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가서 이 소유권이 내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마치 그런 거죠. 우리 부모님이 뭐 자녀들을 사랑해가지고 저 땅 사가지고 돈 다 지급하고 나서 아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내가 돈 다 내서 저 부동산 가가지고 저 땅 한번 보고 부동산 가가지고 그냥 네 이름으로 등기만 하면 돼. 그냥 딱 이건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값 다 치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 이제 가가지고 거기 네 땅이야 라고 등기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밟는 모든 땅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 이미 주어진 땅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죠. 밟기 위해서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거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리고성 어떻게 들어가요? 가나안의 족속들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밟기만 하면 그것이 네 땅이 될 것이다, 너희에게 줄 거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의 결단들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승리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는 이미 사단의 모든 권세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 해방되었고, 그리고 우리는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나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 영적인 가나안, 그리고 이 세상에서 모든 복들을 누릴 자격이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시고 승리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또한 승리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복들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같은 바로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바로 그와 같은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있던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강하고 담대하라고 격려하셨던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순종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여호수아처럼 우리 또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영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밟는 모든 걸음이 이미 승리로 주어졌음을 믿고 오늘도 힘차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